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월 육일 우리, 어, 인청뉴스.
네.
어,
부활 벌써 제 삼 주간이죠.
어, 시간이 참 빨라요.
그러니까요.
덥네요.
이제 더워졌습니다.
정신부님한테는 힘든 계절이죠. 아, 육수라니요.
육수공장. 예.
제가 육수 안 하라고, 그 얘기 안 하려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힘든 계절 가면 예, 자동으로 떠오르는.
네, 그냥 힘드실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네.
어떻게 다른 계획 없으세요?
네.
덜 힘들?
어, 에어컨을 좀,
아니, 덜 힘들 방법이 에어컨이에요?
그쵸.
어, 아, 예.
도구를 활용해서, 예.
좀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좀 그냥 경량화 이런 거.
뭐 살을 뺀다.
예.
그거 얘기했다가 주교님께서 네, 너 삼십 킬로그램 뺀다 하면서, 예, 얘기하죠.
<laughs> 어, 아, 그래요? 이 년, 이 년 전 사진 보니까 되게 슬림하시던데. 네.
산재요?
이거, 네.
산재요, 산재.
<clears throat> 산재라고요?
예, 예, 산업재.
어, 곳곳에 산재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정신부님이 열심히 해나가실 것 같고요.
네.
이 방이 그 방이죠?
네, 참 아름다운 공간이죠. 예, 참 쾌적하고, 예, 뭔가 따뜻하고, 아, 예, 예.
뭐지? 배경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은. 이게 블라인드 앞에서 찍게 될 줄 몰랐어요. 얼마나 장소가, 어, 이, 그랬으면.
전 다 보이고 있는데 참 암담하네요. 예.
자, 이게 뭔가 싶네. 나중에 전반적인 이렇게 한 바퀴 한번 앉으죠?
청소를 했어야 되는데 안 돼요. 예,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네. 그래서 정신부님, 음, 청년 부국장실인데요. 자, 이 방에서 정신부님 뭐 하시나요?
아주 잘 보이네요. 네. 청년부에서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이, 어, 핵심적인 사업이 이제 대학생 관련된 사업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인천 지역에 있는, 어, 가톨릭 학생회 학생들 함께 만나고 있고요.
음, 네. 음,
어, 오늘 가톨릭 학생회에 대해서 좀 소개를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해주세요. 네.
그래서, 어, 인천교구에는 참 많은 대학이 있지만 그 중에 가톨릭 학생회가 있는 대학은 지금 네 개가 있습니다. 예, 네 개가 있고 그 중에 인천대 인하대는 지금 저희가 주력적으로 가고 있고 인천가톨릭대학교가 있어요.
음, 네 개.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인천가톨릭대학교에는 이제, 어, 교목 신부님이 계셔서 거기에 제가 직접적으로 나가진 않고 있고, 예, 조형예대와 간호대학교가 있죠.
음. 신학교가 아닌 조형예술대학교와 간호대학교, 여기 송도 캠-, 송도에 있는 캠퍼스에,
예. 어, 그리고 이제 연세대 송도국제 캠퍼스에 있는데, 연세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은 이제 송도에서, 어, 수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신촌 이, 삼, 사 학년은 또 신촌으로 가서 이제, 예, 그쵸.
음, 신촌 혹은 송도에서, 네.
예, 그렇게 공부를 한다고 해서 이 신입생들 대상으로 이제 미사하고 같이 주례하는 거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네.
대학교마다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막 이만 명씩 있는 대학교에, 어, 지금 가톨릭 학생회로 활동하고 친-, 있는 친구들은 한 열 명, 열다섯 명, 예.
음, 음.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 항상 숙제, 숙제죠, 숙제.
<laughs>
다 어디 있을까? 네. 근데 학교에, 어, 가톨릭, 내가 가톨릭 신자로서 미사가 봉헌되고 있고 또 학교에 이런 신부님이 오고 계신다는 사실만 알더라도 중요한 일일 것 같아서 인하대 학생들, 인-, 또 인천대 학생들, 또 연세대학교 일 학년들, 또 인천가톨릭대학교 학생들, 우리, 어, 신부님이 나가고 계시고 미사가 봉헌되는 월례 미사가 있, 있으니까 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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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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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미사하고 있고요.
어.
주된 행사 중에 뭐 예를 들면 한 학기에 한 번 정도 뭐 소풍 같은 거 한다죠?
네, 그쵸. 예, 연합행사도 하고 있고요.
음흠.
어, 연합행사 이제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제가 이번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국 행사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아.
한가대연이라고 해서, 어, 한국의 가톨릭 학생회 연합회가 있습니다.
음흠. 음.
근데 그 전체 이제 한국에 있는 모든 가톨릭 학생회 친구들이 모여서 하는 행사이고요.
음.
어, 올해 매년 하는 행사이지만 올해는 광주대교구에서, 어, 오일팔 정신계승 도보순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오월 십팔일, 십구일 양일 일박 이일에 걸쳐서, 어, 가톨릭 학생회들이 같이 모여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도보순례길을 함께 걸어가면서 오일팔 정신도 다시 배워볼 수 있는 시간 마련해놨습니다.
음. 음. 그 행사가 전국 단위 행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이제 역사 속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잊혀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이, 이런 것들을 잊지 말기 위해서 대학생들이 의식적으로 민주화에 대한 이야기와 또 직접 그 길을 걸어보면서 망월동 또 우리 국립묘지 그쪽까지 행하는 길을 네, 이렇게 함께 하는 길이니까요.
네. 맞아요. 네. 음, 어우, 예. 지금 잘 아시는구나. 네.
광주교구에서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게다가 공짜로 이렇게 이루어지니까 보통 무료라고 하지 않나요?
공짜예요. 예. <laughs> 광주, 광주대교구에서 다. 예.
공짜인가 보네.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많은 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하는 행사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참가를 원하시는 우리 대학생들은 정신부님께 직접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공일공에 네, B 네.
아, <laughs> 어, 뭐, 예.
<laughs> 청년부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네, 칠육오 육구오로 연락 주시면 네, 이렇게 저희가 안내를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육오에 육구오, 예. 예, 육구공오, 예.
대학생들과 이렇게, 어, 오일팔 행사에 관한 안내를 드렸고요.
음. 네.
어, 청년 성서 모임 육십육 차 창세기 연수가 잘 마쳤습니다.
아, 신부님 끝나셨죠? 네.
네, 사실은 방송이 나가고 있는 오늘 마치는 날인데 이게 녹화가 먼저 이루어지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잘 저희가 이제, 어, 마칠 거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이따 두 시에 이제 파견미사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무튼 뭐 스물일곱 명의 연수생과 또 이렇게 여-, 봉사자들 다 있으셨고요.
네.
앞으로 또, 음, 다음 연수에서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어질 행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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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어, 저 옷을 저도 한번 신부님처럼 한번 입어봤습니다. 예, 예, 저번에 하셨던 것처럼, 예, 선택 구십구 차가, 예, 이번 주, 예, 금, 토, 일 이렇게 있죠.
아, 그거. 네. 네. 음, 초이스.
이번 차수 또 황운상 베드로 신부님, 우리 노인사목부국장 신부님께서, 어, 청년들과 함께, 어, 동행해 주실 겁니다.
음, 네. 아,
신부님 감사드리고요. 예.
그동안 쭉 준비 같이 해주셨죠. 네, 바쁘신데.
예, 십 주 그 긴 시간 동안에 매주 봉사 만나고 이야기하시면서 잘 준비해 주셨습니다.
음, 멋지시다. 음, 필리핀에서 그렇게 우리 또 애들도 청년들 도와, 예, 박여 도와주셨는데.
그러니까 청년들에 대한 관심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으신 신부님이세요. 예.
황은상 신부님.
그리고 얼마나 따뜻하고 또
네. 한번 나중에 황은상 신부님 모시죠.
우리 꽉 찰 것 같아요.
아, 지금도 꽉 찼어요.
저보다 더 크신. <laughs> 야, 오른쪽 약간 기울어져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네. 저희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 <laughs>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저희 다 더 알찬 소식으로 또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할까요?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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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